전원생활, 꿈은 꾸지만 덜컥 샀다가 후회할까봐 망설이셨나요? 오늘은 그런 걱정을 완벽하게 지워드릴 포항 최고의 보물 같은 집을 가져왔습니다. 포항의 베버리힐스 자명리 위치한 이 럭셔리 하우스, 놀랍게도 일단 전세를 살아보고 매매를 결정할 수 있는 다시 없을 기회입니다. 두 가족이 살아도 넉넉한 이백오십 평의 넓은 대지의 전원주택, 지금 바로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집의 첫인상인 대문부터 남다릅니다. 차에서 내릴 필요 없이 리모컨 하나로 스르륵 열리는 자동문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짐이 많은 날 얼마나 편리한지 모릅니다. 법정 주차는 한 대지만 보시는 것처럼 마당이 워낙 넓어 세 대, 아니 손님차까지 네 대도 거뜬합니다. 주차 스트레스, 이 집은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포항 분들이라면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자명리입니다. 지곡에서 차로 딱 오 분, 도심의 편리함은 그대로 누리면서 주변은 고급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품격 있는 동네입니다. 집 앞으로는 육 미터의 넓은 포장도로가 뚫려 있어 진입이 시원시원하고 졸졸 흐르는 작은 개울까지 있어 배산 임수의 명당 기운이 그대로 느껴지는 곳입니다. 땅 모양도 버리는 공간 하나 없이 반듯한 직사각형입니다. 경계를 따라 튼튼하게 울타리가 쳐져 있어 프라이버시 보호도 확실하고, 주택 뒤편으로 가보면 전원생활의 필수품 아주 넓은 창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캠핑 장비, 정원 관리 도구, 대절 가전 등 지저분한 짐들은 여기에 싹 다 넣어두시면 집안은 호텔처럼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집만의 시크릿 공간, 바로 측면에 설치된 유리 온실입니다. 화초를 사랑하는 분들에겐 꿈의 식물원이 되고, 손재주가 좋은 남편분에겐 목공 작업실이 되는 특별한 공간, 전원주택의 로망을 실현시켜 줄 것입니다. 이 주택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 바로 이백오십 평 팔백이십칠 제곱미터에 달하는 넓은 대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인분이 사업차 타지로 가시면서 현재 정원관리가 조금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넓은 땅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꾸밀 수 있는 거대한 도화지입니다. 아이들이 축구를 해도 되고 대형견이 마음껏 뛰어놀아도 충분한 넓이의 마당입니다.
이곳은 도시지역의 자연 녹지지역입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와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이하로 건축이 가능하고 현재 집이 지어져 있지만 대지가 워낙 넓어서 필요하다면 추가 건축도 가능합니다. 넓은 잔디밭 옆에 우리 가족만의 텃밭을 크게 만들어도 공간이 남습니다. 꽉 막힌 아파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여유, 자명리니까 가능합니다. 주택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층 단독주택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준공되어 십일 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관리 상태가 좋아 거의 신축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하실 점은 외관입니다. 건강에 좋은 황토 벽돌로 마감해 친환경적이고 거실 기준 정남향으로 앉혀진 집이라 하루 종일 따스한 햇살이 집안 깊숙이 들어옵니다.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한 집입니다. 주택의 연면적은 오십 평으로 대저택다운 개방감이 느껴집니다. 일 층은 약 삼십구 평으로 설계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최고급 자재를 아낌없이 사용하였으며 화이트톤의 모던한 인테리어가 질리지 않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주택입니다. 주부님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주방은 거실과 소통형 구조이면서도 조리 공간은 넉넉하게 확보했습니다. 대형 냉장고와 식탁을 놓아도 동선이 꼬이지 않고 주방 옆으로는 세탁과 수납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넓은 다용도 공간이 연결되어 있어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이는 구조입니다. 일 층에는 방이 무려 세 개, 욕실이 두 개입니다. 보통 전원주택 일 층에 방이 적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 집은 다릅니다. 안방은 부부 침실로 나머지 방들은 서재나 드레스룸 혹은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면 부모님 방으로 드리기에 딱 좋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드신 어르신이 계신 가정이라면 일 층 구조가 정말 마음에 드실 겁니다. 이제 실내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약 열한 평 규모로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방만 있는 게 아니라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래서 두 가족이 함께 살거나 장성한 자녀분들 혹은 게스트룸으로 활용하기에 완벽한 공간 분리를 자랑합니다.
이 층의 백미는 바로 이 넓은 테라스입니다. 문을 열고 나오면 막힘없이 확 트인 자명리의 풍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여기에서 아침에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저녁에는 가족들과 바비큐 파티를 즐기기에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주변 시선 신경 쓸 필요 없이 우리 가족만의 루프탑 카페가 되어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매력은 거래 조건입니다. 전원주택 전세 정말 귀한 거 아시죠? 매매는 물론 전세도 가능합니다. 먼저 전세를 살아보고 사계절을 겪어보고 이 집의 진가를 확인한 뒤에 매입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대지 이백오십 평, 연면적 오십 평의 이 층 황토 전원주택으로 전세는 오억 원이며 매매 금액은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